주님이 공급하여 주시는 풍성한 생명의 양식과 넘치는 은혜와 생명을 주는 보혈의 회복과 참된 평강이 충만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14장 31절 말씀입니다. 오직 내가 아버지를 사랑하는 것과 아버지께서 명하신 대로 행하는 것을 세상에 알게 하려 함이로다. 일어나라 여기를 떠나자 하시니. 아멘. 14장에서 21절에서 24절까지 사랑이라는 단어가 몇 번 나옵니까? 14장 전체에서 사랑이라는 말이 10번이나 나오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전체에서 사랑이란 말이 57회 나오고 있습니다. 14장에서 10번, 그리고 13장, 14장, 15장, 16장, 17장 예수님께서 마지막 잡히시기 하루 전에 있었을 때 예수님은 사랑이라는 단어를 폭포수처럼 쏟아내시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랑에 대해 얘기하시고 기쁨에 대해서 얘기하기 시작하셨고 폭발적으로 사랑과 기쁨에 대해서 열정적으로 토하여 내신 것입니다. 십자가 앞에서 기뻐하시고 십자가 앞에서 사랑하셨던 것입니다. 요한복음 17장 전체에서 예수님께서는 39번이나 아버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는 말씀을 묵상하면서 17장은 아버지라는 말로 이루어진 기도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기도하실 때 우리가 주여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은 아버지여 하면서 그렇게 기도하길 바랍니다. 아버지라는 39번이나 주님께서 잡히시기 직전에 아버지를 간절히 부르셨는데, 제가 드리는 말씀은 우리가 십자가를 지게 되면 아버지 소리가 안 나온다는 것입니다. 우리 삶의 고난이 깊어지면 기도가 안 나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어떻게 하셨습니까? 마지막이 가까이 올수록 아버지를 간절히 부르고 있고 사랑하기 어려운 순간에 끝까지 사랑의 말씀을 하시고 기뻐할 수 없는 순간에 기쁨을 얘기하고 있는 이 역설적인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참 희한한 사랑이고 희한한 기쁨이고 희한한 평안이 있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은 이러한 희한함 속에 오는 능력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오늘 성도들 삶 가운데 기쁨이 없고 평안이 없고 기도할 수 없고 믿음이 흔들리고 있는 성도님이 계신다면 이 고난 가운데서도 오늘 주님께서 아버지를 부르셨던 것처럼 우리도 아버지를 부르시면서 이 신앙의 역설적인 신앙의 능력을 회복하여 사랑할 수 없을 때 더 십자가를 붙들어 사랑하게 되고 그 십자가로 승리하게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고난 가운데 세상 가운데 증발해 버리는 믿음이 아니라 십자가를 붙잡고 더욱 사랑하고 더욱 기뻐하고 더욱 아버지를 찾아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만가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교통 충만케 하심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할지어다. 아멘.